아, 상대는 이제 웅배형이고, 상대는 이제 박웅배 3단, 국내 랭킹 6등. 한번 은월주 형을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홍철이 형이요? 홍철이 형은 이제 기사 아닙니다. 기사는 아닌데 오목을 거의 한 몇 년 두셨더라? 엄청 옛날부터 두셨던 형님이시죠. 예전에 막 흑묘, 백묘? 막 <laughs> 이 시절부터 두셨던 한 오목 두신 지가 한 20년 정도 되셨을 거예요. 아, 그쵸. 잘 두시죠. 일단 홍철이 형은 중국 기사들이랑 친분이 엄청 많아가지고 엄청 두텁더라고요, 친분이. 그 형 잘 두시죠. 제가 그리고 그 형한테 자료 같은 것도 받은 게 많아가지고 그 형님이 막 오목 자료 이런 게 엄청 많으시거든요. 왜냐면 중국 기사들이랑 뭐 너무 친해가지고 <laughs> 그래가지고 또 저한테 이제 날짜 잡으면은 중국 기사 중에 되게 유명한 기사 있거든요. 투도우인가 뭐 토우인가? 아무튼 뭐 그 기사랑 날짜 잡을 테니까 <laughs> 막 그 말씀 하시는데 제가 근데 그건 또 시간이 없어가지고 제가. 아, 맞네요. 토도우였나? 이거 어디로 두지? 일단 이쪽으로 두고. 음, 백이 지금 어디로 갈지 잘 모르겠는데. <clears throat> 아, 근데 두고 나니까 이 자리가 조금. 아, 실력이 쭉쭉 느는 것 같다고요? 아, 다행이네요. 저도 뿌듯하네요. 이거는 일단 뒤로 막아둘게요. 뒤로 막아두고 이쪽 둘 때 요런 데로 막아두면은 막을 것 같은데? 잠시만요. 이거 어디로, 이쪽으로 막을까? 이쪽으로 막으면은 좀 큰일 난 것 같은데. 세계대회 나가는 조건이요? 일단 기사여야 됩니다. 일단 기사여야 되고, 그리고 그쵸, 일로 가면은 일단 이건 무조건 쳐야 되는 것 같은데. VCF는 없죠, 일단. 일단 여기 무조건 둬야 되고. 그리고 또 국가대표 선발전을 형식상 해야 되는데 사실 국내에서 이제 세계대회를 가려고 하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기사만 되면은 누구나 갈 수 있긴 합니다. <laughs> 원래 세계대회 나가려면은 국가대표 선발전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모든 경비가 다 개인의 사비로 치러지기 때문에 이제 가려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번에 재작년인가 그때는 이제 김규현 기사님도 안 나가시고 그 다음에 이제 황도훈 기사도 안 나가고 그랬었죠. 요거만 막아두면 뭐 없는 것 같은데요? 그쵸? 여기보단 여기가 낫죠? 이 돌이 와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갈게요. 이쪽으로 가고, 수습 완료. 깔끔. <laughs> 제가 봤을 때는 이제 흑이 우상변에서 좀 재미를 봐야 될 것 같은데, 좌변에 뭐가 있나? 일단 하나 막아둬야겠다. 여기로 막아둘게요. 여기로만 막아둬도 백이 뭐가 없어서. 이러면 제가 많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이제 공격보다는 이제 수비의 용도로 두신 것 같고, 이 띈삼은 오른쪽으로 막을까요? 오른쪽으로 막는 게, 끼워 막을까? 오른쪽으로 막을게요. 제 우상변의 돌들이 괜찮으니까 다음에 이런 자리로 가려고 하거든요. 원래 이런 데로 갈 수 있으면 좋은데 가로 자리가 이제 육목자리가 돼가지고 <clears throat> 그 활용을 안 당하려면 그냥 꽉 끼워 막아두는 게 나을 것 같고, 이 우상에서 흑 모양이 좀 괜찮긴 한데 백보다 근데 뭐 확실히 수를 낼 수 있는 것 같진 않고, 이거 쉽지 않네요.
우상변으로 가보겠습니다. 우상변으로 가고 그 다음에 어디로 갈지 모르겠는데 한 이쯤? 좀 위쪽으로 가야 될 것 같거든요. <laughs> 우변은 지금 제가 우변에 막 이런 데 가려고 하다가 칸수도 모질라고 해가지고 좀 이쪽에 있는 돌들이랑 연결을 해가지고 가는 게 좀 나아 보여서 일로 왔고, 여기서는 어디로 가죠? 아유, 어렵네요. 좀 고민이 많이 되는데 일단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이거 어렵네. 일단 지금 상황은 이제 흑이 많이 좋아진 것 같고 제가 수를 못 내면은 비길 것 같습니다. <laughs> 수를 내면 제가 이기는 거고, 백이 아까 이쪽에서 수를 못 내가지고 제가 좀 많이 유리해진 것 같은데 그냥 이쪽으로 둘까요? 네. 이쪽으로 둘게요. 여기로 두고 4, 3. 어렵네요. <laughs> 제가 상황이 일단 훨씬 좋긴 한데 지금 이쪽을 막아두셨는데 이거는 뭐 좋은 수 없나? 여기 둘게요. 뭐 없나? 여기도 일단 지금 선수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 지금 4가 있고 4가 있고 4, 3이죠. 그래서 백이 뭐 어딘가를 막아둬야 되는데 흑돌이 근데 잘 뻗어나 있어가지고 백이 실수를 하면은 바로 흑승이 날 것 같은데, 역시 박웅배 기사님 굉장히 잘 막으시네요. 이거. <laughs> 어디 갈 데가 없네. 이거 뭐가 없는데? 큰일 났네. 잠시만요. 여기 간다.
하변이랑 좀 이어야 될 것 같거든요. 이 한쪽으로만은 수를 낼 수가 없을 것 같고, 하변을 우변이랑 어떻게 연결을 해보던가 아니면 좌변이랑 해가지고 어떻게 이어서 수를 내야 될 것 같은데, 아, 쉽지가 않네요. 일로 간 다음에, 아, 뭐 없는데? 아! 아, 어렵다. <laughs> 뭐 찾을 줄 알았다고요? <laughs> 아, 뭐 찾고 싶었는데, 아, 뭐 안 나오네요. 박웅배 기사님께서 수비력이 워낙 좋으셔가지고, 아, 쉽지가 않네요. 아, 이거는 일단 둘게요. 제가 이쪽으로 뻗어야 되는데, 이쪽에 이제 6목짜리가 생기면은 답이 없기 때문에. 무승부각이라고요? <laughs> 아, 좀 무승부가 날 것 같은 냄새가 나네요. 아, 근데 뭐, 아, 마지막으로 뭐 없나? 아, 우하변 각이라고요? 그쵸. 지금 이쪽에 뭐가 없어가지고, 아, 어떻게 해야 되는데? 잠시만요. 이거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아, 뭐 없나? 아, 뭐 없는데. 아, 노림수. <laughs> 노림수 하나 더 해야겠다. <laughs> 노림수 하나 더 씁니다. 뭐가 없네, 이러면. 우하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건 뭐, <laughs> 상변에서 저도 수를 못 내가지고, <laughs> 다시 이제 우하변으로 가서 수를 좀 연결을 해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이쪽에서 뭔가를 만들려고 했는데, 뭐가 없네요.
아, 진짜 쉽지 않네요. <laughs> 아, 이렇게 되면 답답해서 기권하고 싶다고요? <laughs> 전 기권 끝까지 안 합니다. <laughs> 전 기권 끝까지 안 하고. 아, 이쪽에, <laughs> 뭐가 없네, 진짜. 아, 뭐가 없네. 어, 잠깐만. 아니네. <laughs> 자강두천 가자! <laughs> 이길게요, 형님들. 이 판 이기면은 따봉 박아주세요. 알겠죠? 어? 흑승인데? 흑승 아닙니까? 흑승인데? 흑승인데? 흑승? 흑승? 아, 여기 두고 여기 두면 끝났죠? V10가 있으면 V10로 끝내고 싶은데 V10가 없어가지고. 상변에 뭐가 있나? 잠깐만요. 꺼진 불도 다시 한번. 없죠? 이겼습니다. 한 번만 더 확인. 뭐 없죠? 없는데? 없죠? 이겼죠? 아, 이겼다. 뭐 없지 않나? 있어요, 이거? 있나? 아! 있었구나. 아, 있었다. 백승이네. 아, 이거 못 봤다. 아, 그러네. 아, 이거 못 봤다.
있었네요. <laughs> 아, 없는 줄 알았는데. 아, 있었구나.